얘도 물을 어떤 스타일이다? 모으는 스타일. 얘는 뭐에? 인력이라는 게 들어가요. 왜냐면 물이 계속 끌어 모으잖아요. 어? 그런데 이 나무도 뭐가 있어요? 인력이에요. 갑목도 인력이에요. 왜? 모은 다음에 팡 터져 나가잖아요. 어? 쫙 끌어가지고 팍 당겨간단 말이에요. 얘는 이 어둠에서 땅에서 몇 번을 머리를 치고 팡팡팡팡팡팡 치다가 이, 이 평두가 이 지상에서, 이 해에서 그 정신적인 씨앗을 보아, 보마, 보강하고 있다가 통통통통통 치다가 팡 튀어 올라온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스프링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 선생님 너무 많은 걸 하시는데. 그러면은 얘도 땡기는 힘이 강하고 얘도 땡기는 힘이 강하고, 그러면 서로 양간이야. 얘도 양간, 얘도 양간이야. 얘도 좋아하는 애야. 얘도 좋아하는 애야. 그러면 세력이 만만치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이거 뭐냐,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네. 그만큼 수생목해서 목을 팍 발휘하기까지는 참고 인내하는 <laughs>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laughs> 대신에 얘네는 지지로 보면 해수고 지지로 보면 인목이잖아. 완전히 역마잖아요. 생방파동이잖아. 힘은 되게 센 애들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얘네들은 수생목 하는 것들이 시간이 걸려서 푸른 다음에는 굉장히 다이나믹하다. 빡 치고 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옆에 화가 있다. 그럼 더 가는 거죠. 예. 왜냐면 다음에 가야 될 게 있잖아. 네. 그럼 쭉쭉 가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것도 역마의 기질이 강하기 때문에 이건 뭐야? 해외 인연도 많다는 거예요. 수목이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네. 그리고 이거는 어둠에서 밝음으로 나간 거잖아요. 그 목의 성격이 어때요? 목의 성격은 손 내민다 그랬잖아요. 누군가 연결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왜 그래야 화로 가는 거잖아요. 그럼 얘네들은 뭐냐? 의사소통을 잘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말하는 게 시원시원해요. 임수가 갑목 쓰는 사람들, 여자들 보면은 그냥 아 김양기고 아니면 아닌 거지. 뭐 이게 첫 끝발은 늦어. 왜냐면 임수들은 아무리 양간이어도 이 목화나 갑목이나 병화의 양간보다는 음간의 양간이기 때문에 남의 하는 말하는 걸 보고 행동한단 말이에요. 바로 지가 먼저 안 친단 말이에요. <laughs> 병화는 바로 나가.
제일 빨라. 그런데 한 발짝 약간 느린 것 같아. 하지만 나갈 때는 팍 나가요. 그러니까 그게 어떤 특징적인 건데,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람은 누구냐면, 자 보세요. 수생목이에요. 임수가 갑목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사월이에요. 이제 여름이 시작됐어. 어? 그러면 여름이 시작됐는데 내가 물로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럼 주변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아, 따뜻해서 좋아요.
좋아하지. 왜냐면 여름에 태어났으면 물이 필요하죠. 농업용수, 이거 청명고구잖아. 한창 논에 물 떼야 된단 말이야. 자기는 부모 자리에서 힘을 못 받지. 어? 완전히 절이기 때문에. 예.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이 사람을 반겨할 수밖에 없어요. 왜? 논에 물 대야 되지, 공업용수 필요하지, 나무 키워야 되지, 그러니까 밭도 적셔야 되지. 그럼 이 사람은 사화가 빛이 퍼지잖아요. 그럼 사회적인 활동성이 어떻다? 굉장히 강하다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가 재잖아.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굉장히 필요한 인물이라는 거죠. 왜? 여름이 시작되는데 물이야. 근데 이 물이 여자예요. 이 물이 어떻다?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죠? 금생수, 수 이것까지 있는데 밑에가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이건 용신 있잖아. 그러니까는 근데 이제 여기다가 사중에도 경금은 있긴 하지만 그렇게 힘을 발휘하지는 못한다. 그래도 뭐. 그럼 이 사람은 금수가 용신이, 금이 용신이고 금수 운을 타야 되잖아요. 그죠? 어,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진짜
네. 그런데 이 사람은 여자가 일시상충이에요.
어.
임술일주가, 임술괴강일주가 신약사주란 말이에요. 그런데 일시지가 관충이 났단 말이에요. 그럼 뭐다? 일부 종사 못한다. 그렇잖아요. 어, 남편, 남편과 깨지는 운을 타고 난 거예요. 임수일주가 임술괴강이 예를 들어서 신강하다. 그럼 내가 남편을 다룰 수도 있겠죠. 하지만 신약하면은 그 운이 오면 깨져버린다는 거예요. 이거는 일시 관충이자, 더구나 관이 관충이잖아. 이거는 뭐냐면 빈방 홀로 지킨다는 거예요. 어떻게? 말년에 까지.
그럼 사람은 관이 크잖아요. 그럼 사람은 굉장히 너그러운 사람이다. 그런데다가 내가 수생목으로 가잖아. 어? 그러면은 옆에서 처음에 이 사람이 썼을 때는 묘라는 거를 썼죠. 어? 을묘를 썼죠. 이걸 뭐? 정인 아래에서 썼잖아. 정인, 내가 정상적인 어렸을 때 공부한 거에서 묘라는 어? 상관을 쓴 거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야들야들하게 식상의 작용을 한 거잖아. 어렸을 때 고전무용을 배운 거예요. 아시겠죠? 보니까. 어? 하지만 그 목이 어떻게? 끊기잖아. 오, 맞아요. 고두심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아셨어요?
딱이네, 그지?
네. 딱 사주대로 산 거예요.
음,
어렸을 때 그 이 여자가 경희대 뭐 그 거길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집안에서 이제 안 밀어줬으니까 오빠 그 서울에 하는 사람들 서포트 하려고 따라왔다가 그거를
무슨 회사 다녔다고 그러지 않았어? 고두심도?
그 되고 나서 잠깐 집에서는 그거 안 하니까 회사도 다녔고 그러니까 사회적인 생활은 한 거예요.
음,
이때 된 거예요. 이때. 병신 때. 그러니까 자기 운이 들어왔을 때. 이게 그 상관은 뿌리 없이 그냥 끊겨버린 거예요.
아,
하지만 이 사람이 월에서 이 운을 쭉 타고 오잖아요. 어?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혼이 어디서 했겠냐? 여기서 했겠죠. 네.
음,
진술충을 보면은 이 사람이 토가 이렇게 있는데 토가 또 들어오잖아. 아래 위로. 그럼 이 사람 운 되게 안 좋은 운이에요. 이 사람이 언제 이혼했냐면 구십팔 년 무인년에 이혼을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은 보통은 이 사람 자기가 어, 어, 신강사주건 신약사주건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이혼을 할 때는 자기 운에 이혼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자기 운이 아니잖아. 토토에 토토잖아. 그런데다 세운도 있잖아. 이거는 자기의 의지대로 한 게 아니고 어? 떠밀려서. 상황에 의해서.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어, 이 여자는 남편이 사업에 실패해가지고 그 빚쟁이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혼했다고 나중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저거를 끊고 싶어서 끊었다기보다는 그런 이혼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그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잘 나가죠. 어, 이 사람은 임수가 갑목이라는 식, 식신 제살이잖아요. 딱 누르고 있잖아요. 끝에 있는 그거를 누르고 있고 여기서 충이 났으니까 이 사람은 이혼한 이후로는 또 안 하잖아요. 그냥 계속 혼자 살잖아요. 예, 예. 근데 자기 운이 그런 거예요. 자기가.
그런데다가 이게 왜냐면 수생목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는 안 쓰는 거예요. 이 사람이 사회생활에서 화술, 화생토 하면서 내가 수생, 수생목, 목생화를 사회적인 활동을 하면서 나의 직위를, 나의 사회적인 그 자리를 매김을 하는데 그거는 뭐가 주가 돼서 식신을 주로 쓰는 거예요. 이거는 이미 어렸을 때 끝난 거예요. 그러면 임수가 이 갑목의 식신을 보고 행동을 할 때 고두심의 연기를 보시면은 옛날에 그 춤추는 가야고 기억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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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는, 음, 춤추는 검은 거.
네, 춤추는 가야고 할 때 그, 어, 그 다루는 명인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그 탤런트들로서 봤을 때는 저렇게 전문가적으로 잘할 수가 있을까라는, 네.
음.
그런데다 그거 끝, 하기 전에 춤추는 가야고도 그렇지 막 잘났어 정말 뭐 이랬었잖아요. 옛날에 그 이 사람이 한 유행어잖아요. 근데 그 잘났어 정말 하고 나올 때 굉장히 세련된, 굉장히 독선적인, 어? 탁 튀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잖아요. 그 이 사람이 평소에 이 사람이 고두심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영역을 창조하듯이 자기를 표현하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는 나름대로 진통을 겪는다는 거예요. 안 했던 캐릭터를 완전히 참, 이 사람이 들어와 하는 모습들은 연기들이 다 달라. 장을 열듯이. 그리고 우리가 이십이 년인가 그때 봤을 때 우리들의 천국인가 할 때 제주도 해녀로 나왔잖아요.
우리들의 블루스.
아, 우리들의 블루스. 아, 쌤, 죄송합니다. 거기 있을 때도 김혜자와 고두심이 나왔는데, 그 고두심은 이제 해녀 그렇게 나왔는데 그것도 그 사람이 해오던 모습은 아니었어요. 완전히 역을 이 up, 어, up and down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옷을 갈아입듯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식으로 하는데, 이게 이 식신은 오래 쓰면 오래 쓸수록 뭐가? 깊이가 우러나는 거죠. 그래서 고두심이 연기를 할 때 보면 그 저는 우리들의 블루스 보면서 엄청 울었어요. 그, 그 있잖아요. 고두심이 아무 말 안 하고 울기만 했는데 따라 울게 되는 그, 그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김혜자도 마찬가지고 그, 그 식신이 오래 쓰면 오래 쓸수록 뭐다? 깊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임수가 갑목을 볼 때 모습이에요. 정확한 그 사람의 스타일이랑 임수가 갑목을 볼 때의 모습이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 말을 할 때 함부로 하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은 말이 많은 사람은 아니에요. 조용해요. 그 임수 모습 그대로예요. 근데 한 번 말을 할 때는 세게, 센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어떻게 말이 부드럽다,
음,
느긋하다, 여유 있다, 급하게 말하지 않는다.
음,
그죠?
음.
그냥 조곤조곤 얘기한다 이거잖아. 딱 그거 조곤조곤. 이게 운을 쭉 타고 왔어요.
어, 그러면 이렇게 늦게까지도 하겠네.
네. 네. 그러면서 이 사람은 그럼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몇 년이에요?
까지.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사십, 오십, 육십.
이게 식신의 역할이에요.
음.
한 번 시작하는데 발동이 걸리는데 회사도 들어갔다가 뭐에 다, 다, 뭐 힘든 고비는 있지만 한 번 시작해서 발동이 걸리면 쭉 간다는 거예요.
끝까지 해야 되는 거지. 응. 끝까지 좋네.
그런데 이 사람 보면은 이 금이 밀어줬고 수가 밀어줬잖아요. 그래서 밀어줬잖아요. 네? 그러면 이 명식에서는 수가 비록 별로 없었어도 운에서 이 수를 받쳐줘서 밀어줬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떻게? 이거잖아. 유장한다는 거야. 오래 간다는 거야.
유장하다.
네. 그러면 수는 항상 그 물길이 받쳐주면 혹은 금에서 밀어주거나 힘이 있어주면 어떻게? 식신을 쓸 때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거야. 이 사람의 연기 인생이라든지 아니면 이 수상 경력이라든지 보면 어마어마해요. 화려해요. 예, 예. 근데 이 사람을 헐뜯는 사람은 또 별로 못 봤어요.
음.
어, 왜냐면 사월에 그 이 임수 그리고 관이 많잖아.
아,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재생관 할 수도 있는. 어, 화는 쓰면 쓸수록 못하게 관으로. 이 사람 봉사활동도 많이 하잖아요. 예, 관충이 나서 저 사람 나쁜 사람이다 그게 아니고 이 사람은 이 관충이 난 거를 어떻게 보면 남편과 해서 땜빵을 하고 그 땜빵을 계속 혼자 살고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복은 다 없다는 거예요.
음, 완벽한.
완벽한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리고 이 사람은 그 자기의 일을 딱 잡은 거예요. 정말. 그러니까 이게 이 갑목의 상징적인 일, 의미적인 일, 연기라는 것도 다 그런 거지. 뭐 내가 고무장갑 끼고 하는 일은 아니잖아.
그렇지.